아침 몇 시부터 나가는데? 형?
어, 일산에서 세 시 반에 나가지.
아, 세 시 반에?
어, 도착하면 한 네 시, 딱 네 시부터 주차 요금을 안 받거든.
음, <laughs>
네 시부터 경매가 끝나가지고 그때부터 물건 보러 온 거야.
예. 오늘은 뭐, 뭐 가지러 가요?
오늘은 이제 생선,
어떤 거?
도미랑 광어랑 청어랑 전복하고 이런 거 가서 봐야 돼. 이제 요즘 비가 왔잖아, 장마잖아.
아, 예.
그러니까 요즘에 이 배가 이제 안 나간단 말이야.
배가 안 나간다고?
어, 막 그 풍랑이 이제 세면은 파고가 높으면 이제 배가 못 떠.
아,
그래서 거의 양식이나 이런 거 위주로 좀 사고 요즘 장사가 안 돼.
<laughs>
지금 일본 불매운동하고 그러니까.
그게 일식집에도 그게 있어요? 일식집에도, 예.
일본 식당이니까 이제 사람들이 안에서 먹으면서도 약간 눈치 보는 이런 게 약간 생겼지.
아,
그러니까 일본 술을 오더라도 일본 술은 안 먹고
음,
뭐야
어,
약간 내가 여기서 먹어도 되나 이런 생각을 이제 가지게 된 거지 이제 마음속으로.
일본 술을.
일본 술은 거의 안 먹어 잘 요즘에 일식집에 와도 어 내가 일본 술을 딱 놓고 먹으면은 약간 이 애, 애국자가 아닌 느낌 뭐 이런 거니까.
아, 하긴 분위기가, <laughs>
근데 뭐 어쩔 수 없지.
음, 분위기가 그러니까 요즘.
어, 나도 장사해도 되나? <laughs> 이런 저기 있지.
응,
근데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해야지.
응,
그 손님들이 이런 그 장사하다 보면은 고비들이 있어.
네.
그 중에 이제 고비 중에 하나가 이제 생긴 거지. 이거를 또 버텨내면은 또 한참 있다 또 다른 고비가 또 와.
음, 일주일에 몇 번 장 보러 와요, 이렇게? 수산시장?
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?
음, 네,
이제 회가 숙성회잖아. 그러니까 숙성을 잘 시키면 한 삼, 삼 일까지 쓰거든.
네.
고기를. 아니면 장사가 잘 되면은 오늘 갔다가 내일 또 갈 수도 있는 거고.
음,
근데 웬만하면 그렇게 안 하게 하지.
음.
피곤하니까. 나도 술 먹어야 되니까.
아니면은 전화해서 이제 거래를 오래 했기 때문에 내 내가 고르는 그런 습성을 안단 말이야, 상인들이.
예.
그러면 내가 주문을 넣으면은 그 사람들이 이제 그 용달이나 이런 걸로 해서 보내주기도 하는데 이제 거래를 오래 했기 때문에 내가 믿고 하는 거지 그냥 그 사람들만 무턱대고 믿고 하면은 좀 어쩔 때는 안 좋은 물건 보낼 때도 있어.
예. 음. 아무래도 그러겠네.
그러니까 아예 안 좋으면 아예 안 보내야 된다는 거를 이제 내가 설명을 해야 돼. 처음에는.
음. 벌써 왔네요?
음.
노량진 수산시장.
거의 네 시부터 돈을 안 내.
음. 그럼 여기는 네 시부터는 일반인들도 이렇게 돈 안 내고 이용할 수 있는.
어, 일반인들도 돈 안 내.
음.
근데 네 시에는 거의 여기 물건 사러 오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
어. 일반인이 거의 있을 수가 없네. 그냥 여기.
일반인은 이제 나갈 시간이야, 여기서 이제 거의 술 먹고 이제.
예. 실제로 이제 일하는 사람들을 위한 저 주차장이 돼버리네.
그렇지.
예.
그러니까 여기 이제 물건 사러 가면 항상 되는 데 돼야 돼.
예.
그래야 물건 갖다 줄 때 거기 있어요?
예. 좀 그쪽에도 알기 편하게. 예.
그러면 알아서 <laughs> 갖고 오거든.
어. 몇 다시 몇.
그냥 삼 층에 있어요. 그러면은 이제 내가 그 사람들이 딱 아는 대로 오니까.
예. 예. 자, 이제 주차를 하고 시장을 같이 가보시죠. 네. 자, 가시죠.
시장 오면 장화를 신어줘야 돼.
아, 정화요?
어.
<laughs> 아니, 이거 뭐 이유가 있나?
어, 지금은 좀 바뀌어서 좀 괜찮은데 그래도 이 물이 튀기니까 바닷물이니까.
예. 예. <laughs>
근데 장화 신고 와야 싸게 준다. <laughs> 일반인들도.
아, 아, 그 팁이네요. 일반인들한테는. 아, 장화 정도는 신어줘야지. 아, 아, 업자, 업자 느낌?
어, 그렇지.
예, 오케이.
잠깐만.
예.
사장님 장어 얼마예요? 네? 장어 얼마예요?
몇 미짜리요?
삼 미짜리.
삼 미 지금 오만 원 나가요.
에, 아직 안 내렸네. 알겠습니다. 네. 수고하세요.
그렇다.
장어가 비싸다. 너한테 이만 오천 원에 못 주겠다.
장화를, 어.
<laughs> 장어, 장어.
장화? 장화를 신어야 장어?
어.
아, 난 장화로 들었어. 그래서, 아니, 뭐 장화 팔고 있나?
민물장어.
인물장화? 어, 형, 어차피 저기 안 하고 파, 안 하고 넣어준 거 아니었어?
아니요.
드디어 수산시장에 왔구마잉?
오른쪽은 다 일반인들이 사는 거고.
예. 여기 원래 일반인들 오면 눈팅이잖아. 눈팅이.
이게 그러면
이거 뭐 담아요?
청어.
청어.
청어가 오늘 물이 좋대. 여섯 마리.
청어는 하긴 맨날 들어가는 메뉴이지만.
어, 오늘 한치가 있네.
음. 음.
한치.
한치. 한치가 좋아요. 오징어는 별로 없지.
또 은어.
은어. 은어.
음.
응.
금태.
금태.
어. 좋아, 오늘 이게.
이, 저 그때 일본 갔을 때 봤던 그거보다 눈알이 조금 작네.
아, 그거는 다른 거고.
완전 더 빨갛고.
어. 맛있어, 이거. 근데 은어 먹어봤냐, 너?
은어요?
우리 집에서?
얘도 새꼬시로 그냥 잘라주나?
구이랑 구이.
구이? 예.
소금구이.
어, 오늘 좋네. 엄청나네. 소라. 전복은 요즘 시세가 어떻게 돼요?
키로에 한 오만 원 이상 할걸?
뭐 고르는 방법이 따로 있나? 다 양식이라서 똑같나?
양식인데도 이제 살밥이 좀 통통한 거 같아요. 무게가 많이 나가니까 비싸.
오늘 산 것들이 뭐예요?
오늘 산 거?
응.
전복, 해삼,
전복. 어.
광어, 도미, 청어,
응. 어.
소라.
응.
딱 요것만 산 거.
어, 사이즈가 꽤 크네. 둘 다 미네?
이게 다 횟감이야.
약간
참치, 참치.
참치? 어. 작네. 이게 빨간 것도 미네?
이거는 약간 상태 안 좋아.
에?
상태가 안 좋아, 이거.
상태가 안 좋은 거고.
이건 그렇고.
어.
여름엔 민어를 먹어줘야 되는데 가격이 세네.
아, 여름에 민어가 맛있는 게 있어요? 이유가?
여름에만 잡혀.
아, 민어가 여름에만 잡혀요?
어. 여름에 살이 통통하고 이게 약간 보양식 같은 느낌이라 사람들이 많이 찾지.
얘들은 가을에 산란기인가 봐. 여름에 살이 탱탱하면.
보통
어려운 건 질문하면 너무
이게 산란기 때는 일단은 알이 알, 알이 있어가지고 생선 맛이 좀 덜하대. 그러니까 영양분이 다 알 쪽으로 가지고 사이즈가 어마어마해. 이게 우리 저 식당에서 나오는 그 코딱지만 사이즈는 너무 안 좋아서. 예.
좀 작은 거.
장사하는 사람은 저기 모양이 커야지. 와꾸 이게 클수록 이게 와꾸 와꾸 와꾸잖아 와꾸. 와꾸 아 일 와꾸도 일본 말이니까 쓰면 안 돼. 어? <laughs> 네. 아, 민어는 어느 정도예요 가격이? 민어?
민어?
오늘 좀 비싸다 그러고.
오늘 키로에 사만 원이야.
원래는
어, 아까 그 사이즈가 이십만 원.
에? 이십만 원?
아까 그 사이즈 한 마리.
한 마리 이십만 원. 점점 경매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어차피 형이 경매할 건 아니잖아. <laughs>
이 새벽에 어?
네.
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사람들을 딱 보면은
보면은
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 안 하니?
형 그냥 먹고 살라고 하는 건데 뭐. 누구나.
아, 네. 안녕히 가세요. 네.
네, 수고하세요. 근데 주차장이 잘 돼 있네. 응.
잘 됐어. 예전에는 어, 이 바닷물이 흥건했어.
예전에 옛날 주차장 옛날 저기 그냥 길가에 세우고 그랬네. 응.
그래가지고 한 번 몇 번 이렇게 왔다 가고 세차 안 하면은 다 부식돼 버려, 차가 밑바닥이.
응. 자, 어우 잘생겼네. 음, 괜찮아요. 어, 어.
카메라 빨리 좀 받아.
요즘같이 조금 비수기 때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오네.
음, 일주일에 한 번 오고 한 번은 활어 시킬 때 좀 같이 갖다 달라 그러면 갖다 주지.
예, 예,
근데 이제 고기를 조금 덜 시키고 그냥 한 번씩 더 올 생각이고.
음,
그래도 이렇게 가끔씩 나와야 무슨 뭐가 있는지를 아니까, 가격도 나와야 아니까, 안 나오고 그냥 시키기만 하면은 그때그때 가격 차가 좀 벌어질 때는 너무 비싸서 안 시켜야 되는데 그걸 갖고 와버리면은 가격대가 손님들한테 그만큼 부담이 되잖아.
음, 음.
그냥 가요. 못 신경 써. <laughs> 아, 또 아침에 이거 view는 좋네.
좋지.
근데 이게 이게
약간 흐리니까 또 더 그게. 새벽에 이렇게 열심히 버스 타고 가는 사람들이 많네. 이 시간에.
어.
다섯 시 이십사 분인데.
그죠. 다섯 시 이십사 분. 네, 형. 아침에 버스비 좀 할인되지 않나? 서울 버스비 할인될걸?
진짜?
아, 모르겠네.
얼마?
조조, 조조 버스 할인 있을걸? 그건 뭐 내가 알아봐야 되는데.
그렇다고 누가 일찍 일어나서 타냐?
아니, 아침 나가는 사람도 좋은 거지 뭐.
좋지.
어차피 아침 나가는데.
음. 아침에 일찍 나가는 것도 열받는데.
진짜. 아니 형, 이 시간대가 나. 이 시간대에 해서 이 시간대 나가는 사람들 한 세네 시에 끝나잖아 일.
어.
그게 좋은 거야 형. 내가 볼 때는 그게 좋은 거 같아.
세네 시에 끝나면 좋지.
아유, 너무 밝아.
내 서울 와도 이- 이쪽으로 잘 안 오는데.